모두 출발 전에 장비를 점검하도록.
멀리서 불을 바라본들 뜨거움은 알 수 없으니 이 순간부터 가을이로다.
모두 날 따라오도록! 준비는 전부 마쳐두었습니다.
내 차례가 도 세상을 한마디 말에 담는다. 큰 그릇이란 그리해야 하느니. 회고의 정 심정을 털어내면 마음이 후련해지네. 회고의 정 꺾인 차는 모래에 가라앉아 큰 뜻은 아직도 실현되지 않았네. 회고의 전쟁터에 쌓인 한은 언제쯤 흩어질까? 내 차례가 심정을 털어내면 마음이 후련해지네.
작전 목표 예정대로 완수했습니다.